아, 땀만 못 벗네. <laughs>
갑시다. 잔혹으로.
난 비닐을 입었어.
오, 성원 씨 새 옷이다.
생선 비닐.
나 에미사고 뽑냐고. 에미사고 나오면은 약 올려야지.
아야.
그래라.
여기 있잖아요. 십오만 원 공중분해한 사람.
<laughs>
에미사고.
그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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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라. 음, 성원, 응, 성원이 죽이고 내가 그 뺏으면 되잖아.
<laughs> 형, 저,
매, 매 판, 매 판마다 뺏어야 되는데요. <laughs>
<laughs>
형, 저 후라이팬으로 형 이겨요.
그 말이 책임져야 돼.
안 돼.
응.
무슨, 무슨 컨셉이지?
왜 비닐을 입고 다녀? 생선 비닐을.
음, 메두사래, 메두사. 뱀이야, 뱀.
박진영이에요?
뱀, 뱀.
음.
어, 어, 좀 오겠는데.
많이 오겠는데?
그러니까.
한 팀 일단.
뭔데?
팀?
하나, 둘.
두 팀.
아, 내 머리 위에 있구나.
아니, 근데 한 팀 빠지는 것 같은데요?
한 팀 빠지고 한 팀.
저기 외곽.
아, 이거 잘못하면 또 쌈 싸먹히겠는데?
아무것도 없네. 와우.
아, 너무 무서워.
쌈 싸먹어.
아, 쌈 좋아해.
저도.
<clears throat>
여기?
나머지 파악 안 됨.
가방이 안 나와.
어디 있는 거지? 왜 한 명만 내린 거지?
응? 뭐야? 왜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보세요. 사소리.
밖에 있는 거.
빠지는 봤죠?
한 팀 빠졌어.
음, 쟤네가 끝인 것 같아요. 여기 들어온 애들 여기 쟤네가 끝이었어.
저쪽에 싸우고. 아닌데 우리 두 팀 내린 거 아니야?
아니에요. 한, 한 팀, 어, 네, 맞아요.
한 팀 멀리 돌았, 뺐어.
아 그래요? 그럼 친구를 이렇게 가차없이 버리고 간다고?
응.
의리 없는데 너무?
띵, 띵.
아이고. 어 오는데?
온다고요?
내 앞에?
아, 먼저.
아 킬을 쳤어.
어디 있어요?
다 이쪽에 몰려있어요. 일 번에.
담장에.
볼게요.
지금 여기?
아이.
아, 여기, 여기.
이거 딸게요.
이 핑이 있다, 있송. 나이스.
아니, 확킬, 확킬.
여기 밑에.
응, 알고 있어.
어, 삼 핑, 삼 핑. 어, 오케이. 삼, 정확히 삼 핑. 이 핑. 나이스.
아이고.
야우.
아니, 너, 너 피 감아, 너 피 감아. 피 감고 저기, 저기 뭐지? 청환이 거 침 먹어봐.
네.
음.
이 방에 있나?
아, 차 소리 내면 안 돼. 제 앞에 다 몰려왔어요. 이쪽 왼쪽에, 이쪽에. 내 앞에.
음.
형 조심.
아, 집에서 날라고, 이건, 씨.
어, 저 뭐야? 새로 태어난 애들 떨어졌다. 어?
뭐야? 아, 여기.
노란 핑?
건너편. 쪽.
아이고, 우리 뒤에 잡혔다.
먼저 출발.
그냥 밀, 밀게요, 일 번 쪽, 그냥. 이거 답 없어.
음.
그냥 일 번 그냥 뭐, 뭐, 죽이나 밥이 되면 밀어야 돼. 일 번 빠지긴 했거든?
근데 우리 바로 왼쪽에 폭 터지는데요?
너희도 싸우고 있잖아, 지금. 패스?
어, 뭐야, 형 왜 거기 있어?
아,
아, 이거, 형, 형, 내가 뺀다고,
와. 나 일, 일 핑 들어간다 그래서 일 핑 갔어.
아니, 패스한다고 또 얘기했,
어, 아, 그랬어?
어, 쭉 패스하고, 패스해서 우리가 여기 먹고 잠그자, 이거.
아, 음, 그래, 그래. 어.
너무 능, 벌판인데요?
더 들어가도 돼. 너무 자리 안 좋으면.
여기? 암능선? 나쁘지 않은데 여기?
오른쪽도 막아야 된다, 이거. 양각, 양각 잡힌다, 이거.
아, 이거 너무 위험한데?
이쪽으로 좀 더 와도 돼.
어죠?
음. 저 바위가 있나 본다. 일 평집에 있다.
여기 있거든요, 지금 일 번.
일 핑 조심해.
형아, 너 그렇게 했으면은 너 왼각 나, 반대각 나온다?
일단 맛있죠?
이 팀, 이 팀 차 있어?
어, 여기 뒤에 왔다.
너 꽤 아플 텐데?
어디 갔을까?
그래요? 저기 안 좋네.
차에 없어, 차에 없어, 차에 없어.
터졌어. 아, 차 터뜨리고 엄플 쓸까요? 저 피, 피도 기름도 없는데 저거?
아니?
아, 이거 이거 지금 내 앞에 있는 거 이거.
아니, 여기까지 들어가야 돼, 이거.
이건 타이어가 없어.
아, 딱 여기까지 먹으면 딱 좋은데, 일 번.
이거 오른, 우리 오른쪽에도 있는데.
그냥 일단 이거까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저거 먹고 뒤에 엄폐 쓰고.
아, 삼 번까지 일단 가볼까?
예.
가보실?
먼저 가실게요.
아니야, 나 이거.
아니, 앞에 하고 앞에 저거까지? 아씨. 얘까지는 좀 그런가?
아, 있다. 일 번 위에. 일 번에 있다.
음.
<laughs>
돌아서 트럭 먹을까요?
아니? 이거 네 오른쪽 돌다가 왼쪽 돌도 오른쪽 돌도 여기 다 몰려있는데 돌다가 너, 너 죽어.
네.
여기 하나 기절이고 여기 차 세워져 있다. 여기 아직 있어. 둘인가 그래? 얘네 얘네 뛴다. 안쪽으로 뛴다.
돌아가야 돼 저희.
이거 못 이건 못 이건 못해.
이거 연막 뿌리고 이거 능 먹여야 되지 않아요?
음.
아, 나 연, 나 길 없어 이제.
여기도 하나 있다. 이
여기 올라가야 되지 않아?
올라가야 돼.
여기까지만 가자.
형 어디랑 쏘고 있어요?
어.
저기 저쪽 왼쪽에 일.
보급이 하나 있다. 보급이 하나 있다.
뭐,
음.
이거?
음, 왼쪽에 보급 애들이 있을 거야. 어, 일, 애들
우리 앞에도 있어요?
앞에 해병집 있지? 거기도 있거든?
아, 확인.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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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조심.
음.
아이씨, 없네.
나이스.
아, 다들 일 평집에 있네.
낙하산 타고 내려오는 애 하나 있는데. 저기도 있다. 열한 명 생존.
야, 여기 있다. 끝.
뭐 저 추측물 끌게요.
일곱 명. 우리 빼고 일곱 명. 아,
와, 자기 존나 봐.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제가 자기장 안에 차 가져올게요.
와! 아, 씨. 오른쪽에 있네. 여기.
연막.
네 시.
아니 뭐 디디디.
음.
아,
아비.
아, 이거 우리 뒤에 있었어.
아니 돌았어 돌았어 왼쪽으로.
네, 돌았어요.
내 거 왼쪽으로 돌았어.
아, 그래?
아, 땀마 못 벗네.
이야, 천질. 이야, 마스터 틀린데.